전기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. 감자율이 영인 자성체로 가장 알맞은 것은 정답 일 번 환상 솔레노이드. 공기 중 임의의 점에서 자계의 세기가 이십 암페어 턴 per 미터라면 자속 밀도는 약 몇 웨버 per 미터인가? 정답 일 번 이 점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. 극판의 면적 S는 십 제곱미터 간격 D는 일 밀리미터의 평행판 콘덴서의 비유전율 엡실론 S는 삼 인 유전체를 채웠을 때 전압 백 볼트를 인가하면 축적되는 에너지는 약 몇 줄인가? 정답 삼 번 일 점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. 자기 인덕턴스 영 점 오 헨리의 코일의 이백분의 일 초 동안의 전류가 이십오 암페어로부터 이십 암페어로 줄었다. 이 코일에 유기된 기전력의 크기 및 방향은 정답 삼 번 오백 볼트 전류와 같은 방향. 어느 점전하에 의하여 생기는 전위를 처음 전위의 이분의 일이 되게 하려면 전하로부터의 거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? 정답 삼 번 두 배 증가시킨다. 자계의 세기를 표시하는 단위가 아닌 것은 정답 이 번 웨버 per 미터. 점전하 큐씨와 무한평면도체에 대한 영상전하는 정답 이 번 마이너스 큐씨와 같다. 전계의 세기 E, 자계의 세기가 H일 때 포인팅 벡터 P는 정답 일 번 P는 이 곱하기 H. 내구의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, 외구의 반지름이 팔 센티미터인 동심구 콘덴서의 외구를 접지하고 내구의 전위 천팔백 볼트를 가했을 경우 내구에 충전된 전기량은 몇 쿨롱인가? 정답 삼 번 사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팔 승. 직렬 콘덴서를 선로에 삽입할 때 현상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계통의 정태 안정도를 증가시킨다. 송전선로의 중성점을 접지하는 목적으로 가장 옳은 것은 정답 사 번 이상전압의 발생 방지. 전력계통의 전력용 콘덴서와 직렬로 연결하는 리액터로 제거되는 고조파는 정답 사 번 제오 고조파. 배전선로에서 사용하는 전압 조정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삼 번 저전압 계전기 사용. 다음 중 누에 방지와 관계가 없는 것은 정답 일 번 댐퍼. 주상변압기의 고장이 배전선로에 파급되는 것을 방지하고 변압기의 과부하 소손을 예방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개폐기는 정답 삼 번 cutout 스위치. 변전소에서 수용가로 공급되는 전력을 차단하고 손해 기기를 점검할 경우 차단기와 단로기의 개폐 조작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정답 일 번 점검 시에는 차단기로 부하회로를 끊고 난 다음에 단로기를 열어야 하며 점검 후에는 단로기를 넣은 후 차단기를 넣어야 한다.
설비 용량 육백 킬로와트 부등률 일 점 이, 수용률 육십 퍼센트일 때의 합성 최대 전력을 몇 킬로와트인가? 정답 이 번 삼백. 단거리 송전선로에서 정상상태 유효전력의 크기는 정답 삼 번 선로 리액턴스에 반비례하고 상차각에 비례한다. 전력 원선도의 실수축과 허수축은 각각 어느 것을 나타내는가? 정답 사 번 실수축은 유효전력이고 허수축은 무효전력이다. 전선로의 지지물 양쪽의 경간의 차가 큰 장소에 사용되며 일명 이형 철탑이라고도 하는 표준 철탑의 일종은 정답 이 번 내장형 철탑. 수차 발전기가 난조를 일으키는 원인은 정답 일 번 수차의 조속기가 예민하다. 차단기가 전류를 차단할 때 재점호가 일어나기 쉬운 차단 전류는 정답 삼 번 진상전류. 배전선의 부하가 균등하게 분포되었을 때 배전선 말단에서의 전압 강하는 전부하가 집중적으로 배전선 말단에 연결되어 있을 때의 몇 퍼센트인가? 정답 이 번 오십. 정격 백오십 킬로볼트 암페어, 철손 일 킬로와트 전부하 동손이 사 킬로와트인 단상 변압기의 최대 효율과 최대 효율 시의 부하는 단 부하 역률은 일이다. 정답 사 번 구십칠 점 사 퍼센트 칠십오 킬로볼트 암페어. 사이리스터에 의한 제어는 무엇을 제어하여 출력 전압을 변환시키는가? 정답 이 번 위상각. 전동력 응용기기에서 지디투의 값이 적은 것이 바람직한 기기는 정답 사 번 엘리베이터. 온도 측정 장치 중 변압기의 권선 온도 측정에 가장 적당한 것은 정답 삼 번 권선 온도계. 어떤 변압기의 백분율 저항 강하가 이 퍼센트 백분율 리액턴스 강하가 삼 퍼센트라 한다. 이 변압기로 역률이 팔십 퍼센트인 부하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다. 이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은 몇 퍼센트인가? 정답 이 번 삼 점 사. 직류 및 교류 양용에 사용되는 만능 전동기는 정답 사 번 직권 정류자 전동기. 어떤 하이트의 열용량은 영 점 영이 줄 per 도씨 열저항은 영 점 육이오 도씨 per 와트이다. 이 소자의 직류 이십오 암페어가 흐를 때 전압 강하는 삼 볼트이다. 몇 도씨의 온도 상승이 발생하는가? 정답 삼 번 사십칠. 직류 전동기의 속도 제어법 중 정지 워드레오나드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직권 전동기의 저항 제어와 조합하여 사용한다. 권수비 삼십인 단상 변압기의 일 차에 육천육백 볼트를 공급하고 이 차에 사십 킬로와트 뒤진 역률 팔십 퍼센트의 부하를 걸 때 이 차 전류 엘투 및 일 차 전류 엘원은 약 몇 암페어인가? 단 변압기의 손실은 무시한다. 정답 삼 번 엘투는 이백이십칠 점 삼, 엘원은 칠 점 오팔.
동기전동기에서 구십 도 앞선 전류가 흐를 때 전기자 반작용은 정답 일 번 감자작용. T 결선에 의하여 삼천삼백 볼트의 삼상으로부터 이백 볼트 사십 킬로볼트 암페어의 전력을 얻는 경우 T자 변압기의 권수비는 약 얼마인가? 정답 삼 번 십사 점 삼. 유도전동기 슬립 S의 범위는 정답 사 번 S는 영에서 일 사이. 전기자 총 도체수 오백육 극 증권의 직류 전동기가 있다. 전기자 전 전류가 백 암페어일 때의 발생 토크는 약 몇 킬로그램미터인가? 단 일 극당 자속수는 영 점 영일 웨버이다. 정답 일 번 팔 점 일이. 삼상 동기발전기 각상의 유기기 전력 중 제삼 고조파를 제거하려면 코일 간격 퍼극 간격을 어떻게 하면 되는가? 정답 삼 번 영 점 육칠. 삼상 유도 전동기의 토크와 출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삼 번 최대 토크보다 고속도에서 발생한다. 단자전압 이백이십 볼트 부하전류 사십팔 암페어, 계자전류 이 암페어 전기자저항 영 점 이 옴인 직류 분권 발전기의 유도기 전력은 단 전기자 반작용은 무시한다. 정답 삼 번 이백삼십. 이백 킬로와트 이백 볼트의 직류 분권 발전기가 있다. 전기자 권선의 저항이 영 점 영이 옴일 때 전압 변동률은 몇 퍼센트인가? 정답 이 번 십이 점 오. 동기발전기에서 전기자 전류를 L 역률을 코사인 세타라 하면 횡축 반작용을 하는 성분은 정답 일 번 L 코사인 세타. 구독, 좋아요.